네, 안녕하세요. 과학마술사 신기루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아주 재밌는 물건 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외 직구 언박싱. 자, 과연 제가 오늘은 어떤 신기하고 재밌는 물건을 주문을 했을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포장이. 자, 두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짜자자자잔. 자, 과연 무엇이길래 신기루 박사가 두 개나 준비를 했을까요? 호호. 자, 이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술잔인데 이게 바로 사이펀의 원리를 이용해서 아주 재밌게 술을 마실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자, 일단은 하나 옆에 놔놓고, 자, 먼저 하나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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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영상으로 봤던 그 도구가 맞는지 구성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게 아랫부분이 위에 부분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한번 보다가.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야? 잔 하나, 둘, 세 개, 플라스틱이네. 네 개, 다섯, 여섯 개에 있고요. 이게 다가. 자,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 아, 이게 아랫부분인가? 아닌데. 자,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것이냐? 구슬은 어디 있지? 구슬이 왜 있는 걸까요? 자, 다 있는 건가? 오, 이렇게 되십니다. 이렇게, 이거는 뭐지? 이게 제일 위에 가는 거고, 오호호, 뭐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제일 위에. 이건가? 이건가? 아닌데. 잔을 일단 하나씩 빼볼게요. 자, 빼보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끼우는 건가? 이렇게? 홈이 있는데? 아무 데나 끼우나? 들어가는 건가? 이게 아닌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게 이렇게구나. 아, 이렇게. <laughs> 뭐야? 뭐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이건가? 이것도 아닌데? 잠깐. 뭔가 불안한 느낌은 언제나. 자, 일단 이게 안 쓸 때는 이렇게 꽂는 건가? 이렇게 꽂고. 자, 잔을 이렇게 넣는 거야? 이렇게? 아닌데? 그래도 뭔가 하나 없는 것 같은데? 뭔가 하나 부속품이. 뭐야?
이렇게. 없는데? 봐라, 봐라, 봐라. 뭔가 분위기가 쎄한데, 다른데. 이것도 아니고, 자, 이것도 없나? 그래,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뭔가 불량. 아, 이거 불량이야, 불량, 불량. 와. 자, 다시 넣을게요. 이거는 일단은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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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자, 뭐가 불량이냐면요. 이건 뭐 한 개, 제품 한 개가 없어요. 이런 젠장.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다른 걸 제가 한번 다시 오픈을 했습니다. 자, 이건 설명서도 없었어. 근데 이건 설명서가 있고요. 구성품이 여기 없던 게 하나 더 있어요. 아무튼. 자, 그리고 이게 있어야 돼, 이거. 와, 사기당했네. 어쩐지 그렇게 이 잔을 거치하는 게, 자, 일단은 먼저 한번 제가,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어야 돼. 이것도 없고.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자, 이렇게 끼우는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끼우지? 이렇게 끼우나? 네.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자, 설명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꼭, 원래는 이제 이렇게 이제 보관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끼우는 거구나. 아, 맞나? 뻑뻑하지? 아, 참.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 아, 힘드네. 자, 일단은, 자, 설명서를 보면은, 이게 이렇게 된 거죠. 아래로. 얘가 이렇게 하면은, 잔을 이렇게 이제 끼워 넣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아이, 잠깐만. 네 개, 네 개, 다섯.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보관할 때는, 자, 보통 이렇게 이제 그냥 보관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뭐야, 근데? 자, 봅시다. 설명서에는 이게 있습니다. 구슬하고 뚜껑 같은 게 이제 있는데, 이것이 보니까 제일 아래에 올렸는데, 하여튼 그냥 보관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디스플레이용으로. 자, 그럼 이제 술을 따르려면은 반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빼는 거예요. 아, 잔을 일단 빼. 잔을 빼고요. 이건 확실하게 꽂아놔야 되는 건가 봐. 근데 잘 안 들어가. 어떻게? 아, 됐다. 완전히. 자, 이렇게 한 후에, 자, 이게 뭐야? 자, 이 상태에서 이게 뭐야? 이게? 아, 그러니까 사이펀 그 원리 그건가 봐요. 이게. 자, 이거를 이렇게 꽂아놓고 이쪽으로 이제, 아하, 자, 봅시다. 구멍이 있으면 이쪽으로 각자 나오니까 이렇게 아래에다가 잔을 하나씩 하나씩 대고, 자, 대고, 자, 한 다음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아니야. 아, 이게 자석인가 봐. 그러면은 이 쇠구슬이, 아하, 쇠구슬을 여기다가 막아놓고 물이 차오르면 우리가 이제 공부하셨잖아요, 그죠? 사이펀의 원리. 빨대 높이까지 물이 차면은 내려가는데 구슬을 이렇게 놓고, 제가 생각에 이게 아마 자석이지 싶어요. 그렇지, 오케이. 아, 이렇게 했구나. 자, 요거를 이렇게 끼워 놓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다가 이제 이게 이제 오렌지 주스인데, 아, 오렌지가 아니고 포도 맛 주스인데요. 자, 제가 술을 이제 마실 수는 없으니까, 자, 여기다가 이게 술이라 생각하고 술을 가득 붓습니다.
자, 이 정도. 자, 근데 여기서 자, 잘 보세요. 요거를 딱 올리면은 뭐야? 그렇죠. 자석이 쇠구슬을 탁 들어 올려줌으로 인해서 이렇게 사이펀 원리로 인해서 물이 쫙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잔마다 골고루 <laughs> 아주 일정한 양으로 잔이 이렇게 다 채워지게 됩니다. 와, 재밌네. 오, 재밌어요. 재밌지만 오늘의 오게팀은 뭐야? 한 개는 불량이란 말이에요. 구성품이 없어. 구성품이 이거랑 밑에 이거 잔 받침대가 안 들어있었단 말이에요. 이야, 이런 사기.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이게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 물건을 시키면은 이게 복불복이란 말이죠. 이게 제대로 이렇게 택배를 받을 수도 있지만 가끔 이렇게 불량이 옵니다. 그럼 이거를 다시 이제 반품해서 받기도 뭐하고, 그죠? 그래도 제가 이 판매 업체에다가 일단은 구성품이 안 왔다고 사진을 찍어서 한번 올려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얘네들이 새 거를 보내줄지 구성품만 보내줄지 그것은 나중에 한번 결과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는 이제 사이펀 원리를 이용해서 이게 일종의 계영배인데 이게 계영배 원리인 거죠. 원래 계영배는 이제 술잔을 얘기하는 건데 계영배, 이 잔은 계영배 밑으로 빠지는 잔을 받추는 거고, 아우, 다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걸 다 마실게요. 아, 배부른데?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붓겠습니다. 또 보여주나? 자, 어느 정도 부었을 때 요걸 들어주면은, 이게 안 들렸구나. 이게 다. 자석이 약하다. 어우씨, 자석이 약하네.
응? 돌아도 이게 더 눌러져서 그런가? 아! 아, 그렇구나. 더 눌러져서 그렇구나. 그래, 이게 자석이하고 이제 쇠구슬이 만날 수 있는 힘이 세지는데. 오케이. <laughs> 와, 이쁘네요. 이야, 술 따라 먹는데 그냥 먹는 것보다가 요렇게 이제 요걸로 이제 술을 따라 마시면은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다시. 이게 빠졌다, 이런 진짜. 네. 이렇게. 자, 오늘은 계영배 원리를 이용해서 술을 따라 먹는 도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뭐 조금 좀 무실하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과학의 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재밌는 술을 따라 마실 수 있는 이런 도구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자, 오늘은 재밌는 계영배 원리를 이용해서 술을 따르는 도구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또 다음에도 더 재밌고 신기한 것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과학마술사 신기루 박사였습니다. 안녕. 아, 배불러.